하나님은 아모스를 통해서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악을 미워하고 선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이 요구는 어, 어떤 종교적인 열심을 내라 라고 하는 요구이기에 앞서 먼저 우상을 버리라는 요구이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왜곡된 그 현실의 모습부터 바로 잡으라는 요구였습니다. 이 요구는 그렇다고 해서 종교적인 애씀보다 삶이 더 중요하다, 이런 비교적 차원의 요구는 아닙니다. 바로 어, 종교적인 애씀과 또 삶의 영역이 결코 분리될 수 없다라고 하는 강조점이었죠. 예배와 삶이 어, 분리되지 않고 균형을 이루는 것, 이것이 어쩌면 가장 이상적인 신앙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 아모스는 하나님의 이러한 요구를 끝까지 거절한 이들이 맞이하게 될 참담한 결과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자, 먼저 십오 절, 십육 절, 십육 절, 십칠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모든 광장에서 울겠고 모든 거리에서 슬프도다 슬프도다 하겠으며 농부를 불러다가 애곡하게 하며 울음꾼을 불러다가 울게 할 것이며 모든 포도원에서도 울리니 이는 내가 너희 가운데로 지나갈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이 십육 절을 보면 그러므로라고 하는 연결어가 먼저 나오죠. 이 그러므로라고 하는 연결어는 선을 사랑하라, 악을 미워하라, 이런 하나님의 요구를 계속해서 거절하는 자, 그래서 계속하여서 성문에서 악을 행하고 정의를 왜곡시키는 자들, 이들에게 주어질 결과를 이제부터 말하겠다라고 하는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 이 의미와 함께 그 이면에 또 하나의 의미가 있는데, 사실 선을 사랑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이 요구를 마음에 새기고 순종하려고 애쓰는 이들, 이들도 이 하나님이 주실 참담한 결과는 동일하게 마주하게 될 것이라는 의미도 담겨 있어요. 그러면 선을 사랑하라, 악을 미워하라, 이런 하나님의 요구를 거절하는 이들, 또 이 말씀을 새겨듣고 순종하려고 애쓰는 이들, 이들이 동일하게 하나님의 이 참담한 심판을 마주하게 된다면, 그럼 하나님의 요구를 마음에 새기고 순종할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성경이 보여주는 것은요, 계속해서 불순종하는 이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들, 하나님의 요구를 거절하는 이들이 마주하게 될 참담한 심판과 또 그 말씀을 새겨듣고 순종하려고 노력하는 이들이 마주하게 될 심판의 현상은 똑같지만 그 현상을 통해서 경험하게 될, 바라보게 될 하나님은 전혀 다르다는 것을 말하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심판을 마주하는 모든 사람들 중에 결국 하나님을 끝까지 거절하는 자들이 마주하게 될 하나님의 심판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심판이에요. 여러분, 무슨 말씀 이해되십니까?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마음으로 듣고 마음에 새겨서 순종하려고 애쓰는 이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심판은 처음부터 끝까지 심판이 아니고요, 그 사람을 살리는 도구가 돼요. 거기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요, 거기서 하나님의 진짜 깊은 사랑이 무엇인가를 보게 되죠. 그럴 때 그 참담한 결과 안에서 바라보는 시선이 바뀌고, 거기서 다시금 소망이 싹트고, 거기서 다시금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돼요. 그러니 여러분, 참담한 상황에 놓여 있을 때, 어떻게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막막한 상황에 놓여 있을 때 하나님은 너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라는 거예요. 그 사랑을 보면 현상은 여전히 암담한데 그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만나서 다시금 소망이 생기고 하나님이 어떻게 피할 길을 내시는지, 이 피할 길을 내는 건 회피한다는 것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이 마주해야 될 책임을 다할 때 하나님 그 책임을 통해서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어떻게 더 아름다운 결과를 맞이하게끔 풀어가시는지 이걸 보여준다는 거예요. 오전에 일부 예배 때 제가 잠깐 그런 얘기를 드렸는데, 제가 요즘에 이렇게 듣고 있는 찬양, 최근 찬양인데 옛날 찬양은 아닌데 최근에 불려지고 있는 찬양 중에 제가 요즘 듣고 있는 그 찬양이 제목이 뭐냐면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찬양이에요. 이 찬양의 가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작음도 내게는 귀하다. 사랑하는 아들아, 너의 연약함도 내게는 크다. 이런 고백을 하면서 시작을 해요. 근데 이 찬양의 가사 중간에 어떤 고백을 또 동일하게 하냐면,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겠니? 네가 가는 기, 그 길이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게 주겠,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살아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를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룰 것이다.
여러분, 이 가사의 고백은 그냥 쓰여진 고백이 아닙니다. 넘어져 봤고 참담한 상황에서 일어날 힘도 없었던 경험이 있고, 나의 실수로 때로는 나의 연약함으로 나의 어리석음으로 인해 마주하게 된 수많은 어려운 참담한 현실을 마주할 때 그 속에서 이것을 자포자기하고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다시금 하나님을 만나다 보니까 하나님이 너의 눈물의 기도를 내가 알고 있다. 나의 응답이 너의 기대와 다를지라도, 또 나의 응답이 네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딜지라도 나를 신뢰함으로 기다려줄 수 있겠니? 나를 신뢰함으로 믿고 한 걸음씩 나아가 줄 수 있겠니? 지금 이 고된 삶을 그래도 나를 바라보며 살아내 줄 수 있겠니? 그러면 너의 기도를 내가 헛되지 않게 하겠다. 너의 눈물의 기도를 내가 잊지 않고 결국 나의 열심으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너의 삶을 아름답게 풀어가겠다. 이 고백인 거예요. 이걸 신뢰하게 된 이 사람이 이 가사를 쓰고 곡을 붙여서 노래를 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때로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풀어가시는 일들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느린 경우가 많습니다. 훨씬 더 더딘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강조해서 일러주는 것이 뭐냐면, 내가 내 사랑하는 자녀를 한 영혼이라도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도 내 자녀를 내가 놓는 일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세력도 어떤 권세도 나, 나, 내가 사랑하는 자녀를 내 사, 사랑에서 끊어낼 자가 있다 없다? 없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믿음은 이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이나 믿는 사람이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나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나 현실의 고단함은요 똑같이 마주합니다. 그 무게가 누구는 가볍고 누구는 무겁지 않아요. 다 무거워요. 근데 그 무거움을 누구와 함께 지고 가느냐는 천지 차이예요. 그래서 나와 함께 가주겠니라는 고백을 이 시인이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죠. 나와 함께 가주겠니? 너의 육체의 아픔, 너의 경제적인 어려움, 너의 관계적인 어려움, 너의 어떤 인생의 소망을 바라볼 때 보이지 않는 답답함, 그런 것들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그 상황 속에서 나와 함께 가주겠니? 울어도 나와 함께 울어주겠니? 원망하더라도 나와 함께 원망을 해주겠니? 그러면 너의 입술을 내가 복된 입술로 바꾸겠다는 거죠. 내가 원하는 때에. 우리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선포하고 있는 그 심판은요, 모두가 다 맞이하는 거예요. 모두가 다.
중요한 건 그 심판 속에서 누구를 만나느냐, 그 처참한 상황 속에서 누구를 바라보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아모스는 이렇게 또 이어서 말합니다. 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모든 광장에서 울겠고 모든 거리에서 슬프도다 슬프도다 하겠으며. 여기서 모든 광장, 그러니까 이스라엘 지경 모든 곳곳에서 울음소리가 높여진다는 거예요. 이 울음소리가 어떤 울음소리일까요, 여러분? 이거요, 이 본문의 상황 속에서는요, 장송곡을 말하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이 죽어서 그 죽은 사람들로 인해서 폐허가 된 도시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통곡하며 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거리 곳곳에서 슬프도다 슬프도다 애곡의 소리, 장송곡의 소리가 계속 외쳐진다는 거죠. 그런데 참 안타까운 것은 이 애곡의 외침이 회개와 함께 이루어지는 외침이면 얼마나 좋을까요? 대부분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애곡은, 이 외침은요, 회개가 아니라 참담한 현실을 앞에 두고 바라보면서 그저 탄식의 소리만 외쳐대는 그 모습이어서 이게 안타까운 거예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자들은 그저 탄식 소리만 부르짖어요. 탄식만 해요. 근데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돼요? 그 상황에서 내 속사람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하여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서 하나님, 내가 감당해야 될 책임은 무엇이며 내가 믿고 기다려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걸 분별하면서 자신의 역할과 하나님께 내어 맡길 걸 잘 구분하면서 힘겹지만 한 걸음씩 살아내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죠. 근데 당시 북이스라엘은, 아모스 시대의 북이스라엘은 사실은 대부분이 그저 탄식 소리만 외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 모습에 더해서 어떤 말씀까지 하냐면 농부를 불러다가 애곡하게 하며 울음꾼을 불러다가 울게 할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왜 이 애곡소리, 탄식소리, 또 장송곡이 불려지는 이 상황 속에서 농부를 불러다가 애곡하게 할까요? 너무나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장례업자들이 이 죽은 시신을 다 처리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농부들까지 불러서 이 일을 하게 하는 거예요. 얼마나 참담한 모습인지 여기서 우리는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또 이렇게 말씀해요. 모든 포도원에서도 울리니 이는 내가 너희 가운데로 지나갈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든 포도원에서도 운대요. 여러분, 이건 상징적 의미예요. 여러분, 포도원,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포도원은 어떤 의미입니까? 우선적으로 포도원 자체가 사실은 이스라엘을 상징해요. 하지만 또 포도원은요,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풍요, 하나님의 즐거움도 상징을 합니다. 근데 이런 의미가 있는 포도원에서 운대요. 무슨 의미겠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자기 백성 삼기를 거절했다는 거예요. 또 하나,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모든 하나님의 풍요가 다 떠나갔다는 얘기예요. 왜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며 풍요의 기원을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라 바알에게 하며 살았거든요. 이렇게 우상 숭배로 치, 어, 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셨던 풍요를 거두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포도원에서도 운다라고 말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포도원에서 울 수밖에 없는 상황을 누가 주신 거냐? 성경이 이렇게 말하죠. 이는 내가 너희 가운데로 지나갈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든 죽음과 모든 폐허가 된 상황과 모든 풍요가 사라지는 이 일들이 누구 때문에 온 것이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으로 주신 것이다. 이걸 말하는 거예요. 원래 이스라엘에게 있어서요, 하나님의 지나가심은 성경 곳곳에서 원래는 어떤 의미로 쓰여져 왔냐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표현할 때 하나님이 지나가신다는 표현을 써왔어요. 지금까지 거의 대부분. 그런데 지금 아모스 시대에는 하나님의 지나가심이 어떤 의미로 사용됐어요? 심판의 의미로, 아주 처절한 심판의 의미로 사용이 된 겁니다. 이 처절한 심판을 이스라엘은 회개의 기회로 삼지 않았기 때문에 더 안타까운 거죠. 우리는 이런 어리석음을 똑같이 범해서는 안 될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가 마주할 때 우리는 그것을 회개의 기회로 삼고 다시금 하나님을 바라보는 도구로 삼고 다시금 하나님 앞으로 내 삶과 내 마음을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는 자가 정말 지혜로운 자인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지혜를 소유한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제 십팔 절과 십구 절 함께 보겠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 시작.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마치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거나 혹은 집에 들어가서 손에 벽을 대었다가 뱀에게 물림 같아도. 이십 절도요. 여호와의 날은 빛 없는 어둠이 아니요 밤낮 없는 캄캄함이 아니냐. 자, 하나님이 아모스를 통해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화 있을진저. 보편적으로 이 표현은 이제 예언자들이 심판을 선언할 때 사용하는 어떤 전형적인 표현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화 있을진저 하나님의 심판을 또 이야기를 하는데, 이 선포의 대상, 화 있을진저라고 하는 이 어, 진노의 선포 대상을 뭐라고 또 표현하냐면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이렇게 표현합니다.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자, 그러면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 긍정적인 표현일까요? 부정적인 표현일까요? 그냥 표현만 딱 보면 긍정적인 표현처럼 보이지만 문장 안에서의 뉘앙스를 보면 이건 부정적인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라고 하면서 이어진 표현이 뭐예요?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 날은 어둠이요 뭐가 아니다? 빛이 아니다. 그래서 이게 부정적인 표현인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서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한다, 어떤 의미일까요? 본래는요, 여호와의 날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지상에 있는 모든 죄악과 사망의 세력이 심판받는 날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구원에 이르는 승리가 선포되어지는 그런 날이 본래는 여호와의 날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아모스 당시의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뭔가 조금 오해를 하고 있어요. 어떤 오해냐? 우리들의 삶이 어찌하든지 간에 하나님은 무조건 우리의 대적을 물리쳐 주셔서 그저 우리에게 무조건 승리를 주시는 날, 이렇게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영원한 복을 주고 위로를 해주고 승리를 주는 이런 날로만 여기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에서 사실은 이런 시선은 물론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예요. 근데 문제점이 뭐예요? 이런 기대를 할 때의 문제점. 이들의 삶이 선을 구하고 악을 미워하는 삶이 되어야 되는데 거꾸로 되어 있었죠. 오히려 선을 미워하고 악을 구하며 살아가고 있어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해야 되는데 오히려 선을 미워하고 악을 사랑하면서 성문에서 정의를 세우지 않고 성문에서 정의를 굽게 만들어요. 그래서 소외된 자, 가난한 자, 힘없는 자를 오히려 더 짓밟고 재판관을 매수하고 증인을 매수해서 그저 끝까지 악인들을 짓, 그러니까 가난한 자들을 짓밟고 자기의 이익만 추구하는 이런 모습으로 계속되어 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서도 여호와의 날만이라면 하나님이 그날에 우리를 더 승리하게 만들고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이다, 이렇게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아모스를 통해서 말하는 겁니다. 너희들의 그 여호와의 날에 대한 기대는 틀렸다. 잘못됐다는 거죠.
그러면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모스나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렇게 오랫동안 심판의 메시지를 사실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왜 여호와의 날에 대한 이런 왜곡된 기대를 하게 된 걸까요? 여러분, 북이스라엘 역사를 이렇게 훑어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끊임없이 그 악을 버리지 않으면, 우상숭배를 떠나지 않으면 하나님이 무섭게 심판할 거라는 소식을, 어, 외침을요 끊임없이 해왔어요. 그런데 아모스 시대에 가까워 오면서요, 뭐가 사라졌는지 아세요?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고 죄를 죄로 선언하는 이런 외침이 점차 사라졌어요. 왜냐? 북이스라엘의 이제 선지자들의 말을 사람 백성들이 귀를 기울이지 않으니까 더 이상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지 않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선지자들도, 선지자라 이름이 붙었던 자들도 오히려 이제 다 변질돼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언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귀에 즐거운 소리만 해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혜자들이 옳은 것을 말하지 않는 시대가 돼버린 거예요. 그 얼마 전에도 아모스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했었죠. 지혜자들이 선을 말하지 않는 시대. 그래서 더 악한 시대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선지자라고 불려지는 자들 중에 이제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이제 백성들에게, 지도자들에게 뭘 말하기 시작하냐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들의 하나님은 곧 우리들에게 더 큰 풍요를 주고 대적자들을 물리쳐 더 큰 승리를 줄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금처럼만 살아내십시오. 라고 축복을 빌어주면서 뒤로 뭘 받아요? 돈을 받죠. 여러분, 이런 왜곡된 선언만 가득하다 보고 백성들이 그런 귀에만 반응하고 그런 소리만 들으려 하니까 백성들 안에 헛된 기대와 여호와의 날에 대한 왜곡된 시선이 자꾸 생겨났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모스가 아무리 바르게 외치고 바르게 심판을 선언해도 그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거예요. 왜? 이미 왜곡된 복만을 선언하는, 위로만을 선언하는 그런 왜곡된 선지자들, 거짓 선지자들의 외침에 이미 귀가 젖어 있었거든요. 거짓 선지자들이 이렇게 인기를 위해서, 자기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그저 지어낸 말들을 마음에 품어버리니까 이제는 옳은 말이 선포되어져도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 올바르게 대언해도 아무도 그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그저 우리는 선민이다, 우리는 율법을 가진 자다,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약속하셨다, 이런 왜곡된 기대만 갖고서 살아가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아모스가 말해요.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다. 이렇게 외치게 된 거예요.
곧 임하게 될 여호와의 날, 너희들의 기대와 다를 것이다. 기쁨, 소망, 행복, 그런 날이 되지 않는다. 오히려 아프고 슬프고 고통스러운 날이 될 것이다. 이렇게 선언한 거죠. 그러면서 빛이 아니라 어둠이 되는 예를 들어주는데 잘 들어보세요. 마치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뭘 만나요? 곰을 만나거나 혹은 집에 들어가서 벽에 손을, 손을 벽에 대었다가 뱀에게 물림 같대요. 자, 사자 어떤 짐승입니까? 맹수죠. 사람을 죽일 수도 있는 맹수예요. 근데 그 맹수를 피했는데, 야, 잘 피했다 했는데 앞에서 누가 딱 나타나요? 이게 사실 좀 우리들의 이해면 거꾸로 되지 않아요? 거꾸로 돼야 되죠. 곰을 피했는데 뭘 만나야 돼요? 사자를 만나야 우리식의 이해인데 당시에는요, 곰이나 사자나 둘 다 맹수인데 사실 이, 이 시대의 이 사람들은 사자보다 곰을 더 무서운 맹수로 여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자를 피했는데 곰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또 화들짝 놀랬겠죠. 근데 간신히 또 곰을 피해서 안전하다고 여기는 피난처인 집에 딱 들어갔어요. 그래서 안도의 한숨을 확 내쉬고 지친 몸에 그냥 벽에 손을 딱 얹었는데 뭐에 물려요? 뱀에 물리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런 비유를 든 걸까요? 하나님 심판은 피할래야 피할 수 없음을 강조하는 거죠. 너희들이 왜곡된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을 거야. 오히려 하나님이 대적을 물리쳐 줄 거고 계속해서 복을 줄 거야. 이런 왜곡된 소리에만 귀를 기울이고 그럴 거야 라고 스스로를, 어, 스스로의 마음을 그렇게 여겼지만 하나님은 아모스 입술을 통해서 심판을 선언한 대로 이스라엘은 끝내 무서운 참담한 심판을 마주하게 될 것임을 선언한 거죠. 그래서 여호와의 날은 빛 없는 어둠이 아니며 빛난, 빛남 없는 캄캄함이 아니냐, 이렇게 정리한 겁니다. 이게 말은 어렵지 않은데 약간 이해가 어려우실 거예요. 이런 의미예요. 여호와의 날은 빛 없는 어둠이 아니겠느냐, 빛, 빛남이 없는 캄캄함이 아니겠느냐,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결국 너희들의 기대와는 달리 이제 여호와의 날이 곧 임할 텐데 그날은 그냥 어둠일 거다. 그날은 그냥 너희들의 캄캄함일 거다. 참으로 무섭고 참으로 참담한 결과가 주어질 것이다. 이런 의미가 되죠. 그러니 그저 복만을 선언했던 거짓 선지자들의 외침에만 젖어있던 이들이 아모스 선지자의 이 무서운 심판을 들을 때 그 말씀이 귀에 잘 들어오겠냐고요.
안 들어오죠. 왜냐하면 그들은요, 세뇌가 되어 있거든요. 잘 될 거야. 별일 없을 거야. 너희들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어도 하나님은 너희들 절대 버리지 않을 거야. 어떻게 보면 맞는 말 같은데 어떻게 보면 틀린 말인 거죠. 근데 왜 틀려요? 그들은 지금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 있지 않거든요. 구약 시대는 이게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신약 시대에 딱 넘으면서부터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해, 적용되어져야 합니까? 여러분, 세상 헛된 소리에 때로는 우리들의 귀가 끌려가고 마음을 빼앗겨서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하나님의 자녀답지 않은 삶을 살아, 살아온 흔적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그냥 외면하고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당시처럼 참혹한 심판의 모습으로 우리의 삶을 몰아넣을 수도 있겠지만 그 속에서 끝내 누구를 만나게 섭리해요? 끝내 하나님을 만나게 섭리하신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 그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우리가 빨리 반응하고 나와서 엎드리기만 한다면 하나님이 여전히 심판 중에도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고통 중에도 회복의 길을 열어주시고 빛이 없는 캄캄한 암담한 상황 속에서도 어느 순간 한 줄기의 빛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임을 우리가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많이 울어야 돼요. 때로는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는 상황이 생기겠죠. 때로는 또 곰을 피했는데 뱀에 물리는 상황이 생기겠죠. 그 속에서 그저 원망과 절망에만 빠져 있다면 우리 하나님을 보지 못할 거예요. 그리고 성경이 끊임없이 말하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할 수 없는 심판을 마주하겠지만 그 속에서 손 내미시는 하나님을 뭐 하라는 거예요? 보라는 거죠. 그 속에서 나를 부르, 부르면서 손짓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짓을 보라는 거예요, 제발. 그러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금 복음의 빛을 씌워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주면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보여주시고 우리가 가져야 될 책임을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어떻게 은혜를 베풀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한 그런 소망 있는 삶을 살게 할 것인지 보여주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외면하시는 분이 절대 아닙니다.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도 말합니다. 조금만 더 견뎌주겠니?
조금만 더 기쁘게 살아주겠니? 내가 너의 눈물을 알고 내가 너의 신음을 들었고 내가 절대 너를 외면하지 않을 것이니 더디더라도 조금 늦어지더라도 나를 믿고 조금만 더 견디어주고 조금만 더 걸어가지고 조금만 더 힘있게 살아주겠니? 내가 너를 통해 내 열심으로 내 뜻을 이루어 내겠다. 여러분, 이 말씀을 오늘 아멘으로 받는다면 이제 내가 해야 될, 마주해야 될 책임을 감당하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이 기뻐하는 회복의 여정이 시작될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